야, 기원 6초 그거 절대 안 돼. 2시간 40분 동안 해가지고 6초풍 겨우 성공했는데 어떻게 기원 6초를 해. 좀 빨리 좀 얘기해주지. 그게 국콤이면은 군대 씨발 괜히 갔다 왔네. 어? 그럼 이렇게 함. 6초로 봐줘요. 겨우 어? 시민권 따놨더니만 또 커트가 올라가네. 야, 그러면 나 예비군 안 가도 되냐? <laughs> I'm Japanese! 다카무라 시초 하겠습니다. 다카무라 시초. 어이 어이. なんだこのテコンドーの朝鮮人は。消えろ俺のストリーミングで。なんだお前たち。 Fuck Korea! Fuck you kimchi! Fucking Korean 화랑 태권도! 아, 이건 약간 영어 발음인데? 태권도 って何?空手のジャバリじゃないか? 또랴! 이게 가라데지. 미시마류 가라데. 아유, 당황했더니 한국말이 나왔네요. 죄송. 따닥따!
俺様の勝利っす。
그럼 이제 1080p 볼 수 있나요? 아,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었는데. 나 군대에 있을 때 선임이 지금 당장 독도를 <laughs> 아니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지금 당장 독도를 일본에다가 넘겨주면은 전역할 수 있대. 전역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라고 대답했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때 하도 옛날 이야기라. 뭐라고 대답했었더라? 아이 참. 근데 내 후임 만덕이가 했던 말은 기억나.
아무리 그래도 그거는 돌려줄 수 없습니다.
전역까지 500여일을 남겨두고서 병신. <laughs> 아이 무슨 만덕아 너 진짜 애국자구나. 아유 이병 김만덕. 아유 이병. 아유 이 병신. 아유 진짜 역시 만덕이. 우리 국군은 만덕이만 보고 갈게.
감사합니다.
저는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아마도 저도 만덕이랑 똑같은 대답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뭘 구라 노야. 지금 독도 우리나라 소유잖아요. 난 선택 안 했다니까? 독도 지킨다 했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멀쩡하게 있잖아. 팔았으면은 저 방송 복귀 일찍 했겠죠. 팔면 역사에 남을 수 있다고? 아니 근데 역사에 남는데 좋게 남진 않겠지. 뭐 누구든 간에 역사에 남을 순 있어. <laughs> 범죄하면 다 누구나 역사에 남을 수 있죠. 근데 좋게 남아야지 남더라도. 야, 나 이거 의자 이거 뒤로 당기고 싶은데 어떻게 당기냐 이거? 야, 우리 집에 와서 내 의자 좀 뒤로 당겨주라. 이거 왜 안 돼? 고장났나? 나 지금 완전 새우등이야. 레버를 뒤로 미삼. 뒤로 밀면은 그거 하단이 열리는데요? 레버 밀면 또 박제당한다고요. 트위치 39.7. 이 새끼 뭐냐? <laughs> 뭘 뭐야! <laughs> 알면서 그렇게 욕하는 사람 특징 뭐냐? 하면서 이니시 거는데 사실 자기가 다 알고 있음. 욕할 건덕지. 이 새끼 막 트레이너도 쓰고 핵도 쓰고 세로도 하는데 이 새끼 뭐임? 알고 있으면서 왜 다 물어보는 거야? <laughs> 뭐긴 뭐야, 개새끼지. <laughs> 와카테 이딴 데쇼? 나이스. 아, 근데 내가는 안 나올 것 같아. 좀 나오기 힘들지 않나? 근데 약간 킹오파가 그런 거 잘하지 않아? 야, 요번에 K9 걔 뭐라 그래. 요번에 나오네. 피프틴에 나오네. 크로닌. 이름이 크로닌으로 바뀐 애 있잖아. 걔 뭐 표절 문제 있어가지고 한동안 안 나오다가 요번에 나왔더만. 철권도 이거 틀딱게임인데 대충 아재 개그로다가 내간, 제간 이런 식으로 <laughs> 바꿔서 내면 안 되나? <laughs> 대충 철하하, 근하하, 틀하하. 네. 아니 너희 킹오파 아예 모르냐? 그 어떤 만화 표절했다고 막 그래가지고 캐릭터 한동안 안 나오다가 피프틴에 겨우겨우 이름 바꾸고 나온 애 있어요. 킹오파 아무도 몰라, 씨.
진짜 그냥 너희는 철권밖에 안 하는구나. 알았어, 철권 얘기만 하자. 아씨. 아니 난 그 정도 정보까지는 알고 있는데 그래도. 아니 근데 진짜 모르네. 그래요, 뭐 뭔 근오파예요, 그쵸? 고키 나온 존방게임? 야, 저건 그냥 개피덩이잖아. 아니 킹오파를 스파랑 헷갈려하는 저 친구는 뭐 어쩌란 말이야. 널 내가 어쩌면 좋을까? 저건 내가 무슨 말을 해줘야 돼? 아이, 반갑습니다 친구들. 입으로는 우리 마인크래프트 다이아 켠왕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유튜브 친구들의 시청 부탁드려요. 아, 들다 그 와중에 농담인 거 못 알아보고 응? 아까는 2부 없다며 이러고 있네. 이 MZ세대 빼고 다 나가 그냥. <laughs> 어, 방송에 맞기 힘드네. 아씨. 어느 장단에 춤을 출까요 내가? 어? 아씨. 그냥 안되겠다. 너희들은 13, 14, 뭐 하단 딜캐 1 1 2 이런 얘기만 할게요 그냥 방송하면서. 카운터 뭐 딜캐. <laughs> 게임 끝. 와, 2. 야, 틀딱들은 그냥 내가 야, 이 딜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딜캐 가르쳐줘 하면은 네 시초님 이 기술은 14 딜캐예요 이런 식으로만 얘기나 해줘 그냥 라고 얘기하면 그런 싸가지 없는 쓰레기 새끼는 없겠죠? 학고 새끼 주제에. 저는 MZ세대건 틀딱이건 피덩이던 저는 모두 다 환영합니다. 박시방송 화이팅! 시초님 16 딜캐예요. 오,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먹겠어요. <laughs> Hi 빅스비, 안나 딜캐 상대법 가르쳐줘. 아이 개새끼 말도 안 하고 그냥 검색시켜주는데 유튜브에다가? 야, 말 한마디는 하고 네 검색 자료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라도 얘기 안 하고 그냥 유튜브로 봐 하고 님 유튜브 보여주는데?
어허.
<laughs> 야, 이거 너 직무유기다. <laughs> 여기서 이기는 법? 여기서 이기는 법? 여기서 이기는 법? 질러! 질러! 여기서 여기서 뚜둥 뚱 뚱 뻥발 카운터! 좌중! 캬! 또랴! 이러면은 아무래도 죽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오, 살았다! 여기서 이기는 법? 뻥발 카운터! 아! <laughs> 하단. 하단. 언젠간 하단이 나온다는 마인드. 그렇지. <laughs> 피가 많으면 이렇게, 어? 알바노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롤격 나오면 하실 건가요? 아, 롤격은 뭐 어떻게든 찍먹해보지 않을까? 근데 롤격이 솔직히 말해서 난 룬테라꼴 날 것 같긴 해요. 그렇게 흥할 것 같진 않아 사실. 근데 롤격이 흥하는 그 세계선을 가끔 생각해보곤 한답니다. 야, 박시초! 어, 저 친구는 고등학교 때 나 존나 팼던 민철이? 야, 박시초, 너 철권한다며! 롤권 나왔는데 한번 할까? 바로 그냥 격투게임에서 씨발 내가 들박해주는 거지. 야, 이 새끼야! 좋아? 좋아, 이 새끼야! 오곡 오곡! 게임에서라도 이겨먹는 그런 상상을 하곤 했었더랬죠. 와우, 미친 새끼 마냥 질러버리기.
횡친 다음에 따라가죠. 이러면 캬, 축보정 미쳤다리. 팩트 상대가 횡치면 피해짐. 굴러. 허쳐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laughs> 이 타이밍 다세. 아, 병신. 괜찮습니다. <laughs> 또래. 와, 중립가드 초풍이라니 시절이 너무 멋있어요. 오, 콤 삑삑삑삑삑삑삑 삑. 야, 이타 상단 같은 거 절대 안 쓴다. 그런 거 많이 써주는 폴들 만나면은 진짜 개편하거든 게임. 리셋. 그렇지. 이러다 어퍼 나올 것 같아가지고 막 못 내밀겠다. 와, 씨. 아, 어퍼 타이밍 죽인다. 진짜 잘한다. 띠용. 질러봐. 오. 이러면 벽광! 야, 잠깐만. 진짜 기회다. 아, 하필이면 벽이 저렇게 가네. 아! 아도! 아이씨. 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 나이스. 안전한 콤보. 패턴입니다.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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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따다. 팽! 팽! 그렇지, 레드 빼고. 따다. 오케이. 오케이, 레이지야. 나이스. 야, 이거 죽었다, 상대. 야, 개잘 때렸고. <laughs> 야, 킬각을 이렇게 봐버립니다, 박시초 선수. 또래. 야호! 어휴! 휴, 휴, 아, 휴! 나 점프하면 올라가는데? 한 판 더 하실? 크흠. 뭘 도망이요. 점오랑 누가 게임하고 싶어. 저런 건 도망이라 치면 안 되지. 도망은 내가 한 판 티 한 판 티 하면서 한 판 이기고 나이 캐릭 몰라레 후 하면서 하는 게 도망이지. 잘하시네요. 역시 전문가스러워요. 제가 또 부검에도 전문가거든요. 884 메시지 12월 20일부터 팔로우 중. 아씨, 존나 깨끗한데? 아이, 포브스 선정 제일 스트리머가 마음에 드는 채팅 1위. 그냥 뭐만 대충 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캬 혹 캬 크크크크크크크크 크크크크 캬 제우스 캬 이야 캬 이야. 아, 잠깐, 이거 돌리는 것 같기도 하고 보다 보니까. 어이, <laughs> 아니 잠깐만, 깨끗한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돌리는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캬쟁인데 이거 완전히? 넌 더 위로 올라봐야겠어. 캬, 아니 그냥 캬를 많이 쓰는 사람이. 아, 이렇게.
봐주겠습니다. 저런 리액션, 야, 저런 거 원래 돈 주고도 못 구해. 어? 방송에서 막 시트콤이나 뭐 개그 콘서트 같은 거 하면은 막 우하하하하 이거 틀잖아, 사운드. 저 비싼 거예요, 저런 거. 저렇게 무료로 어? 내 방송 봐주면서 재밌다고 저렇게 쳐주는데. 와, 끝까지 안 한. 레드. 아, 나 진짜 알았어! 점프? <laughs> 네, 레호! <laughs> 야야야야야. 또래! 아이, 중립가드는 기본이죠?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 don't.